아시겠습니까? 네, 안녕하세요. 영특 영석입니다. 원주 쪽집게 애기무당인데요. 음, 제가 많이 들은 제보는 태아령, 낙태령 뭐 이런 얘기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돈이 들어가는 거죠. 근데 제가 더 이상 수위를 높여 얘기는 안 할 거예요. 왜? 고소하는 그 빌미를 저는 만들어주기 싫습니다. 이게 이제 셀카 시절이고요. 입술을 내밀고 마치 자신이 매우 귀엽고 깜찍하고 예쁘다는 듯한 그런 이제 자신감을 내비치고 있습니다. 이 최근 상황이고요. 제가 이제 궁금한 점은 이분이 이제 오방기 맞추는 그 무당으로 해갖고 뜬 건데, 이 오방기에 대해서 제가 좀 얘기를 하고자 합니다. 오방기 맞추는 기법은요, 제가 삼십 분 정도 강의를 하게 되면 어느 무당도 오방기 색깔 백 퍼센트 맞출 수 있게 된다고 자신합니다. 그 부분은 이 천일화 선녀가 오방기 색깔 맞추는 어떤 이벤트 같은 걸 하는데, 그거랑 동일한 방식을 제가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강의를 할 필요도 없는 게 무속인 분들을 다 알지 않을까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오방기 뽑으라고 하고, 이 눈이 시선이 어디가 있습니까? 시선이 여기가 있어요. 이거 제 의견입니다. 이때 제가 볼 때는 나뭇결을 보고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무슨 색깔인지 파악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건 사실이 아니고 의견입니다. 의견이기 때문에 뭐 고소를 할 수가 없어요. 찍고 나서 딴 데 보는 척 하는데, 음, 제가 볼 때는 이러면서도 또 재확인을 합니다. 자, 이 눈, 눈이 어디로 향하고 있습니다. 바로 여기 이제 자기가 뽑은 요 나무를 향하고 있죠. 이 눈이 향하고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여러분 보시면 알겠지만 이거랑 이, 이거랑 이거 요 세 개가요 다 틀려요. 여기는 위에가 검은색, 여기는 위에가 약간 밝은 색입니다. 여기 줄무늬도 하나 있고 여기는 점까지 찍어 있어요. 어, 그러니까 다 틀리단 말이죠. 이게 결이. 좀 더 이제 재확인을 해볼까요? 자, 여기 보시면은 이 나무가 제각각이에요. 여기 색깔 보면은 금세 외우지 않겠습니까? 제 생각입니다. 일반인들이 봐도 제각각이거든요. 이렇게 먼 산 보는 척 해도 이렇게 뭐 노-, 진짜로 노란색 맞췄다 이런 얘기를 해도요, 이렇게 또 내놓고 보이죠? 음. 그러면 이 눈이 어딜 또 향하고 있습니까? 나무 끝을 향하고 있어요. 어, 좀 더 적나라하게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세 개만 보이죠? 근데 이 세 번째 게 약간 얇고, 어, 나무 색깔이 이 중간 기둥이 좀 더 짙습니다. 그리고 위에가, 어, 여긴 검은, 그 뭐라고 하지 이게? 약간 고동색인데 이 고동색 부분이 조금 짧죠. 예, 요런 부분이 이제 차이가 나는 거죠. 근데 이거를 몇 년을 계속 쓰는데 이거 모르겠나요?
아무리 섞어도 나무 패턴만 보면 보인다니까요. 이거를 정말 맞춘다고 하면 케이비에스 나와가지고 오방기를 직접, 음, 내담자가 뽑은 뒤에 다른 방에서 그냥 들고 있고 제삼자가 확인을 하고 그걸 알고 있는 상태에서 무당 앞에 앉아서 건너방에서 지금 오방기 무슨 색 뽑았습니까? 해서 맞춰야 된다는 거죠. 이거 몇 번을 해도요, 보이십니까? 눈이 어디를 향하고 있습니까? 눈이. 이거 안대를 가려놓고 하면 제가 좀 인정을 하겠는데 눈이 어디를 향하고 있냐고요. 제 의견이 뭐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는데 과연, 과연 여러분은 이거를 어떻게 생각합니까? 정말 용해서 이십 퍼센트 확률을 세 번 맞춘 무당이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제 생각에는 그 정도 되면은 이십 퍼센트를 세 번 연속 맞출 정도면은 어, 강원랜드에 들어가 가지고 이제 나올 때 매일매일 뭐 몇 억씩 벌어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입니다. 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눈, 눈에 적나라하게 나온 부분 한번 다시 볼게요. 자, 보이시죠? 예, 요거 마지막으로 보면서 이번 영상은 마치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